어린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도연교무님과 함께 정다운 친구 봉독해 볼 거예요. 오늘은 57장 하늘사람입니다. 그럼 교무님이 먼저 시작할게요. 하늘사람. 마음이 맑으면 하늘사람이래요.
마음이 맑으면 하늘사람이래요.
법당에 조용히 두 손 모으고
법당에 조용히 두 손 모으고
일원상 부처님의 맑은 그 마음
일원상 부처님의 맑은 그 마음
언제나 언제나 닮아갑니다.
언제나 언제나 닮아갑니다.
마음이 밝으면 하늘사람이래요.
마음이 밝으면 하늘사람이래요.
어두운 마음 모난 마음 지워버리고
어둔 마음 모난 마음 지워버리고
밝고 곱고 둥그러운 부처님 마음
밝고 곱고 둥그러운 부처님 마음
예쁘게 예쁘게 그려갑니다.
예쁘게 예쁘게 그려갑니다.
네, 우리 강남 어린이들은 모두 하늘사람이에요. 그러면 하늘사람 함께 들어볼게요.
마음이 맑으면 하늘 사람이래요. 법당에 조용히 두 손 모으고 일원상 부처님의 맑은 그 마음 언제나 언제나 닮아갑니다. 마음이 밝으면 하늘 사람이래요. 어두운 마음 모난 마음 지워버리고 밝고 곱고 둥그러운 부처님 마음 예쁘게 예쁘게 그려갑니다.